안녕하세요. 인기가전을 최저가로 소개해드리는 가전탐구 생활입니다. 오늘은 압도적인 소비자 만족도를 자랑하며 퀀텀 기술을 통해 선명한 시청 환경을 제공하는 삼성전자 4K 큐레드 TV QC67 최저가 상품을 준비해왔습니다. TV를 잘 모르신다면 요즘 잘 팔리는 베스트 상품을 구매하시면 실패하지 않는데요. 이에 걸맞는 인기 삼성 75인치 벽걸이 TV를 할인가로 준비해왔습니다. 집에서 오래 뽕 뽑을 수 있는 이 제품을 강력 추천드리며, 우선 가장 중요한 가격부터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 기존 정상가는 무려 239만 원입니다. 여기에 현재 28% 할인이 적용되어 66만 원 할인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에 더해 지금 바로 구매 시 6,000원의 소소한 할인과 더불어 와우 회원이면 8만 원의 카드 할인까지 추가로 받으실 수 있습니다. 더불어 쿠페이 머니 결제 시 현금처럼 사용 가능한 최대 8만 원의 기본 캐시 혜택은 덤으로 챙기실 수 있습니다. 현재 가격과 혜택이 미쳤네요. 삼성이 사고 쳤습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는 정상가 239만원인 삼성 4K 큐레드 TV QC67 75인치 벽걸이 상품을 캐시 혜택은 제외하고서라도 164만원에 지금 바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정상가 대비 75만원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특가 정보 정말 초대박 팁 아닌가요? 이에 더해 이 삼성 TV를 구매하시면 삼성에서 직접 배송, 설치, 철거를 지원하는 혜택이 있습니다. 물론 이러한 핫정보를 듣고도 고민이 되시는 분들이 계실텐데요. 근데 이런 특가 제품은 모두가 노리고 있고 수량이 한정되어 있기에 스피드가 중요합니다. 지금도 순식간에 팔리고 있기에 구매하지 않으면 기회를 놓칠 수 있습니다. 할인가로 구매하실 수 있는 구매 링크는 영상 댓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믿고 사는 삼성전자 4K q 레 e d TV QC67 상품에 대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TV에 있어 가장 중요한 화질에 대해 설명드리면요. 퀀텀 프로세서 4K 라이트가 탑재되어 어떤 콘텐츠를 감상하든 이상적인 시청 환경을 제공하는데 4K 업스케일링 기술로 저해상도 영상을 4K급 화질로 바꿔줍니다. 또한 디테일이 살아나는 퀀텀 HDR 기술로 풍부한 색상과 깊은 대비를 통해 선명한 디테일과 명암비를 전달합니다. 퀀텀 HDR의 다이나믹 톤 매핑은 장면에 맞게 색상과 대비를 정밀하게 조정합니다. 퀀텀닷 기술 완성한 컬러 볼륨 100%는 10억 가지의 색상을 표현하여 어떤 밝기에서도 정교한 색상을 구현합니다. 이 제품에는 다양한 엔터테인먼트 요소들이 담겨 있는데요. 우선 스마트 허브에서는 영화, 드라마, 예능 등 콘텐츠를 한눈에 볼수 있습니다. 콘텐츠 찾는 시간은 줄여주고 빠르게 즐길 수 있게 도와줍니다. 특히 삼성 TV 플러스는 뉴스 스포츠 등 무료 라이브 스트리밍 채널을 통해 다양한 콘텐츠를 제공합니다. 다른 넷플릭스나 유튜브 등의 연결이 쉽기 때문에 취향에 따라 여러 콘텐츠들을 다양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의 외관을 살펴보면 공간과 잘 어우러지는 에어슬림 디자인인데요. TV가 참 얇고 세련돼서 사이즈가 큼에도 무식하거나 둔탁해 보이지 않고 공간에 조화롭게 어울립니다. TV나 모니터는 거거익선이라고 해서 클수록 좋다는 말이 있기에 이왕 사실 거큰 걸로 추천드립니다. 오늘 제품 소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혹시 할인이 끝나서 가격이 바뀌었더라도 걱정 마세요. 가전탐구 생활에서 누구보다 빠르게 여러분들의 통장을 지켜드리는 새로운 할인 혜택 소식을 들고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